자, 이것이 Windows Server다. 이제 4부에 들어왔습니다. 4부는요, Windows Server 2016 고급 실무 내용인데요. 14장부터 20장까지가 4부 내용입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Active Directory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나눌 때가 됐어요. 자, 14장에서는 Active Directory에 대해서 개념을 좀 파악하고요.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Active Directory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되는 개념이긴 한데, 처음 PC, 그러니까 PC 아니에요. 서버를 처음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개념이에요. 그리고 얘가 좀 실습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얘는 대규모 개념이거든요. 한두 대가 아니라 뭐 수천 대, 수만 대 Windows를 관리하기 위한 개념이라서 실습이 좀 어려웠는데, 다행히 우리는 가상머신이 4대나 있잖아요. 그 4대를 적극 활용해서 한번 실습을 진행하도록 해볼게요. 자, 먼저 간단한 개념을 먼저 좀 파악하고 넘어갈까요? 자, 교재는 613페이지부터 나오니까요. 꼭 좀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611페이지에 있는 뭐 소개부터 나오니까 거기 읽어보고, 꼭 613페이지부터 쭉 여러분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개요를 먼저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회사의 네트워크 상황을 Windows Server에서 구현하기 위한 기술이에요. 그래서 꽤 오래된 기술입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상황을 나누는 자원들 있죠. 자원들을 중앙에서 관리하겠네요. 중앙에서 자원들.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우리 그룹이에요. 우리 한빛 주식회사 회사인데 컴퓨터들 엄청 많죠. 서울 본사도 있고 부산 지사도 있고 여기 많잖아요. 그럼 이 컴퓨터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그 관리에 대한 차원을 묶는 개념이 Active Directory고, 또 모든 컴퓨터는 하나의 유기적으로 서로 엮여 있어야 된다. 이런 개념이 Active Directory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제 PC예요. 쓰다가 출장 가잖아요. 그럼 일주일 출장 갔어요. 그럼 제 걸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로그인하면 이게 제 PC가 돼요. 왜? 하나로 묶어져 있으니까. 이게 Active Directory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리고 Active Directory는 용어를 몇 개 알아야 되는데요. 이제 디렉토리 서비스가 분산된 네트워크 환경에서 중앙의 저장소를, 중앙의 저장소에 자원을 통합시켜 놓는다. 이게 Active Directory예요. 그리고 아니 디렉토리 서비스고, Active Directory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Windows Server의 이 디렉토리 서비스를 구현하는 게 Active Directory예요. 그래서 약자로 AD라고 하고요. ADDS 있어요. Active Directory Domain Service. 얘가 실제 우리가 설치할 서비스. 그러니까 Active Directory는 좀 개념적인 거고요. 실제 우리가 구현할 서비스는 ADDS인데 읽어볼까요? 컴퓨터, 사용자, 주변 장치에 대한 정보를 네트워크상에서 저장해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관리자가 통합해서 관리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본사 서버 있죠. 얘가 ADDS를 여기다 깔아놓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모든 게 지금 세 대만 그랬지만 뭐 수천 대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정보가 여기 저장되고 여기 있는 게 여기도 저장돼요. 그래서 서로 유기적으로 원활하게 이렇게 작동하는 하나의 큰 네트워크로 묶어서 작동하는 게 ADDS 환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개념은 아시겠죠?
자, 도메인이라는 용어 나오는데요. 뭐 도메인 용어는 Active Directory의 가장 기본 단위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점선 있죠. 여기 그냥 도메인, 큰 우리 회사 한빛 주식회사 도메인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tree와 forest가 있는데요. 뭐 이거는 조금 더 확장된 개념이에요. 그래서 트리는 그 하나의 우리 한빛 주식회사고 그 다음에 디스 주식회사라고 있어요. 다른 회사예요. 그런데 두 회사가 만약에 합병을 했어요. 그러면은 얘네를 이렇게 쭉 연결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 한빛 디스 포리스트에서 합병된 회사 이렇게 하는 게 forest 막 숲이잖아요. 숲. 트리는 나무잖아요. 이 나무 안에 여러 가지 가지들이 있고 이 나무 안에 여러 가지 가지들이 있고 얘네를 하나 다 묶어서 forest라고 한다. 굉장히 큰 개념이죠. 그래서 tree와 forest는 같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 트리 하나가 숲 안에, 그러니까 forest죠. Forest 안에 나무가 하나만 있을 수 있죠. 그러면 트리 겸 fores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그림은 얘가 이게 tree잖아요. tree인데 따로 forest를 지정 안 하면 얘가 트리 겸 forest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615페이지 나오고요. 그리고 site, trust 이런 용어 나오는데 요 용어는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지금 실습할 때는 그렇게 중요한 이슈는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무에서 굉장히 큰 사이트를 운영할 때는 중요한 용어니까 한번 읽어보고, 이건 중요해요. 조직 단위 구성, 이거 많이 쓸 거거든요. 이게 이제 자, 약자도 기억하세요. OU라는 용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도메인 안에서 세부적으로 단위를 나누는 거. 예를 들어서 이제 부서 개념이에요. 아까 요게 요 그림 보시면 얘가 이제 서울 본사잖아요. 그러니까 한빛 주식회사잖아요. 주식회사. 그 안에 서울 본사가 있고 이 안에 부서가 또 있을 수도 있죠. 여러 개의 부서. 그게 바로 OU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직 구성이다, 조직 단위다, 부서 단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중요하게 나중에 쓰이니까 요 단어는 좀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도메인 컨트롤러도 중요한 거예요. 도메인 컨트롤러는 DC예요. 약자로 DC. 그래서 도메인 컨트롤러가 바로 우리 서버 컴퓨터예요. 실제 물리적인 컴퓨터인데 로그인이랑 이용 권한 모든 등록 등에 대해서 처리하는 서버 컴퓨터예요. 도메인에 하나 이상 DC를 설치해야 돼요. 그래서 요 그림에서 볼까요? 613페이지 보시면 요게 바로 본사 서버 있죠. 얘가 DC예요. 얘가 DC. 얘도 DC예요. 그리고 얘도 DC, 도메인 컨트롤러. 그러니까 지금 도메인 컨트롤러가 우리 전체에서는 세 대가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읽기 전용 도메인 RODC, read only죠. RODC라고 부르는 읽기 전용 도메인 컨트롤러도 있어요. 얘는 도메인 컨트롤러는요, 관리자가 따로 있어야 되는데 얘는 관리자가 없어도 돼요. 그래서 다른 데서 접속해서 쓴다. 그래서 주 도메인 컨트롤러에서 데이터를 전송받아서 저장해요. 그리고 스스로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변경하지는 않아요. 소규모에서 운영되며 별도의 관리자를 두기가 어려울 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같으면 일본 지사 있잖아요. 여기 사람 안 그렸죠, 제가. 여기는 도메인 컨트롤러인데 왜? 중요하니까 관리자가 있어요. 근데 일본 지사는 컴퓨터가 몇 대 없어요. 그래서 관리자를 한 명 파견하기가 힘들어요. 비용 면에서 여러 면에서. 그러면 여기다가 읽기 전용 도메인 컨트롤러를 만들어서요. 여기서 관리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개념이 RODC, 읽기 전용 도메인 컨트롤러입니다. 처음에 새로운 용어가 나와서 좀 어려워요. 그래서 혹시 지금 이게 뭐야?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런데 Active Directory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워낙 중요한 개념이라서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될 개념입니다. Windows Server를 운영한다. 근데 나는 Active Directory는 모른다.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도 지금 제가 한 설명과 책도 다시 한번 꼭 읽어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이해가 더 수월해지겠죠. 자, 글로벌 카탈로그도 아셔야 될 용어요. GC인데요. 트러스트 내 도메인에 게시된 정보를 수집하여 저장하는 통합 저장소예요. 그러니까 GC는 여기 그림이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다음 페이지 요 그림 볼까요? 619페이지 그림 보시면 여기 보면 지금 우리가 한빛닷컴 프리스트 겸 트리죠. 여기 안에 우리 서울 본사하고 아까 도메인 컨트롤러 있죠. 이걸 퍼스트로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 이제 GC가 글로벌 카탈로그 전체에 있는 컴퓨터에 대한 정보들 있죠. 또는 사용자 정보 이런 게 다 여기 저장돼요. 그러니까 이 도메인 컨트롤러, 이게 DC였잖아요. 이 도메인 컨트롤러의 이 GC는 모든 정보가 기록되어 있는 저장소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GC가 있죠. 모든 정보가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 GC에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요. 여기 있는 정보까지 다 기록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는 GC가 없죠. 없으면 여기 위에서 받아다가 쓰겠죠. 그렇죠? 글로벌 카탈로그 개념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 저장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18페이지까지 꼭 한 번 더 읽어보세요. 제 설명 가지고 사실은 부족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왜냐면 한 번, 그러니까 여러 번 듣고 여러 번 읽어보면은 아, 그렇구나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잘 안 되니까요. 혹시 조금 이해가 덜 돼도 계속 진행하세요. 자, 619페이지 보면 이제 우리가 ADDS를 구현할 거예요. 이제 그게 요 환경으로 구현하려고 그래요. 자, 우리가 지금 가상으로요, 한빛이라는 한빛 주식회사를 우리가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한빛 주식회사는요, 서울에도 본사가 있고 부산에 지사가 있어요. 그리고 일본에도 지사는 아니고 일본 사무실 해서 몇 명의 사용자가 파견돼 있어요. 이런 개념이죠. 그러면 서울 본사에서는 우리가 하나의 도메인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도메인 컨트롤러를 만들고 GC, global catalog 있겠죠? 이 안에 모든 정보를 기록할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게 이제 ADDS가 얘가 되는 거죠. Active Directory 그 자체를 디렉토리 서비스를 여기다가 하는 거죠. 도메인 서비스를 여기다가 구현할 거예요. 자, 그리고 부산지사도 마찬가지로 도메인 컨트롤러를 만들 거예요. 마찬가지하고 그럼 얘는 지금 사실은 이제 한빛닷컴 부모 도메인이고요. 얘는 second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그 second 부산지사니까 second.한빛닷컴에서 자식 도메인인 개념이 되는 거죠. 얘가 부모 도메인, 얘가 자식 도메인. 그리고 일본 사무실은 별도의 도메인이 아니라 이 부모 도메인에 포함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점선 보이시죠? 그리고 일본 사무실에는 읽기 전용 도메인 컨트롤러를 만들려고 그래요. 얘를 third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컴퓨터가 3대 있으니까 이렇게 구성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컴퓨터는 뭐 WinClient 있으니까요. WinClient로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그림이 우리가 실제 실습할 그림이에요. 근데 요거를 구현을 하는 게 요번 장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요것만 한번 해놓으시면요. 그 다음에는 아, 대충 ADDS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대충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처음 해보시면 사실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렵게 느껴져요. 개념이 많아서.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 번 반복해서 하면은 그래도 조금 익숙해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실습 1번 Active Directory 도메인 서비스를 설치하고 구성을 할게요. 방금 말씀드린 이 화면을 구성할게요. 그래서 얘를 옆으로 살짝 치우고요. 자, 지금도 역시 4대의 컴퓨터가 다 쓰이겠죠. 620페이지부터 실습을 진행하죠. 자, 먼저 first, second, third를 먼저 사용할게요. 그래서 자, WinClient까지 부팅해 놓으세요. 자, 네 대를 다 지금부터는 그래서 컴퓨터가 좀 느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도 뭐 감안하고 해야겠죠. Second. 아, 초기화하고 하세요. 저는 아까 초기화를 시켜놔서요. 또 안 하는데 여러분은 초기화 시켜놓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Third, WinClient까지. 자, WinClient까지 부팅. 해서 네 대를 부팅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 다 부팅 됐으면은 first부터 로그인 할까요? 로그인해서요. 다 로그인 해놓죠 뭐. First, second, third, 자, 네 대 다 로그인 해놓고요. 자, 처음에 first는 아까 뒤에 비밀번호 1번 붙이기로 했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컴퓨터 관리에서요. 자, 사용자 있죠. 로컬 사용자 및 그룹 사용자에서 administrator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암호 설정하세요. 그래서 계속해서 비밀번호를 바꾸세요. p@ssw0rd1로 p@ssw0rd1. 그렇죠? 그럼 first에 사용자 관리자 암호가 됐고요. 자, second도 마찬가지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컴퓨터 관리, 사용자에서 역시 암호 설정 p@ssw0rd2로 p@ssw0rd2 저 2로 바꿨어요. 자, 마찬가지로 third도 컴퓨터 관리에서 자, 로컬 사용자 및 그룹 사용자 자, admin, 아이고, 비밀번호 바꿔야죠. 암호 설정 계속 p@ssw0rd3 p@ssw0rd3로 이렇게 세 개 다 바꿔줬습니다. 그러면 620페이지 있는 대로 바꿨고요. 이제 621페이지 스텝 1 할게요. 자, 우리 도메인 요거 있고 요 그림 보고 가세요. 지금 한빛닷컴 회사예요. 이 회사의 부모 도메인 및 forest죠. Forest를 구성할게요. 이 전체가 forest니까. 자, forest가 얘가 뭐죠? 얘가 이제 도메인 컨트롤러 얘죠. 이거를 먼저 만들게요. 자, 서버 관리자에서 자, 621페이지 스텝 1 하고 있습니다. 관리에서 역시 역할 및 기능 추가. 자, 하고 서버 역할까지 오세요. 그러면 이제 Active Directory Domain Service 있죠. 얘를 체크해 주시면 돼요. 얘를 체크하고 기능 추가. 얘를 해주시면 Active Directory 서버가 되는 거죠. 자, 다음 기능은 됐고요. 다음 ADDS, 이제 Active Directory Domain Service죠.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그리고 얘 체크해 주세요. 껐다 켜져 줄 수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 설치. 이러면 얘가 한동안 설치가 진행이 되겠죠. 자, 설치가 진행이 완료되면은 그 다음에 몇 가지 설정을, 중요한 설정이 더 중요하죠. 해야 되니까 설치되면 바로 또 이어서 하죠. 잠깐만 멈춰 놓을게요.
자, 설치가 완료됐네요. 오래 안 걸렸네요. 이제 닫기 누르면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느낌표가 나오죠. 이 클릭 한번 해볼게요. 클릭하면 이제 이 서버를 도메인 컨트롤러로 승격, 지금 여기죠. 도메인 컨트롤러로 포트를 승격하겠다. 저 얘를 클릭해 주세요. 자, 배포 구성이 나면요, 우리는 지금 뭐죠? 새로운 forest, 그러니까 한빛닷컴 forest를 만들어야 되니까 새 forest를 추가합니다. 이거 하죠. 우리 기존에 없어요. 추가해서 그 forest 이름이 한빛닷컴을 할게요. 한빛닷컴. 이거는 역시 도메인을 사시면 돼요. 도메인을 우리 샀다고 그냥 가정하는 거죠. 샀다고 가정하고 다음. 그러면 지금 새로운 forest를 지금 구성하기 위한 작업이죠. 잠깐 기다리면 이제 여기가 쭉 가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나오면 좀 기다리세요. 기다렸다가 진행하세요. 완전히 딱 돼야 되니까. 자, 한동안 쭉 진행하다가 이제 진행이 완료되면 이제 얘가 떠요. 이렇게 떠서 이제 활성화되죠. 자, 그러면 forest 기능 수준은 이제 얘를 클릭하면요, Windows Server 2016이냐 2010이냐 R2냐인데 얘가 Windows Server Technical Preview 얘가 16이에요. 2016이에요. 아마 지금 Service Pack이 안 나와서 그렇고요. 아마 Service Pack이 되면은 얘가 아마 Windows Server 2016으로 바뀌겠죠. 일단 얘가 2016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되시고 얘 선택하고 도메인 기능도 2016으로 하세요. 근데 만약에 우리 도메인 안에 그 하위 버전이 있잖아요. 그럼 하위 버전을 선택해야 돼요. 저희는 지금 Windows Server 2016만 있다가 간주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하위 버전을 선택할 필요도 있습니다. 저희는 2016이니까 그냥 이걸 할게요. 이거 하고 이제 DNS 체크하고요. Global Catalog GC를 꼭 만들어야 돼요. GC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만들게 됐고, DNS는요 사실 없어도 되는데 얘는 처음에는 체크를 해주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DNS 서버를 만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도메인 이름을 그 도메인 이름 서비스도 얘가 하게끔. 됐죠? 그리고 비밀번호 넣을까요? 비밀번호는 나중에 디렉터리 서비스 복원 모드 할 텐데요. 그냥 이거는 복원할 일은 없으니까 우리가 p@ss w0rd라고 하죠. p@ss w0rd. 그죠? 그러면 이제 다음을 누를 수가 있죠. 다음. 또 이제 잠깐 진행이 됩니다. 이게 금방금방 안 되니까요. 지금 우리 컴퓨터 몇 대 없는데도 이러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실제 회사 네트워크 고사할 때는 엄청나게 많이 나오겠죠. 자, 이거는 그냥 두세요. 두시면 되고 무시하셔도 되고 다음 누르시면 돼요. 자, 이제 NetBIOS 도메인 이름인데요. NetBIOS 도메인 이름은 우리가 한빛닷컴 했잖아요. 그러면 그냥 한빛으로 할 거예요. 그냥 이것도 만들어지는 대로 둘게요. 그죠? 한빛 그냥 쓸게요. 한빛으로 쓰고 다음.
자, 그 다음에 이제 ADS 데이터베이스 로그 파일 뭐 이런 파일 폴더인데요. 이 폴더를 기본으로는 C 밑에 Windows 밑에 되잖아요. 이거 기본 값인데 나중에 실무에서는 이게 굉장히 큰 사이트라면 이걸 별도의 C 밑에 안 만드는 게 좋죠. 그래서 별도의 폴더를 하는 게 좋아요. 저희는 그냥 둘게요. 기본 값으로 두고 다음. 그래서 실무에서 할 때는 고려할 게 항상 많아요. 그러니까 대규모라면 이런 것들도 다 분리를 다른 드라이브로 분리시키는 게 좋습니다. 다음 누르고요. 자, 다 된 것 같아요. 다 되면 한번 확인 쭉 해보시고 다음. 자, 좀 기다리면 이제 우리가 체크한 게 이 구성을 가능한지 한번 얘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쭉 진행을 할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요. 잠깐만 기다려보죠. 자, 다 됐네요. 됐는데 이제 경고들 나오는 건 괜찮으니까요. 그냥 무시하시고 진행할게요. 경고는 두시고 그 다음에 설치 진행할게요. 설치 하면 이제 얘가 한동안 설치를 진행해요. 이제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요. 뭐 몇 분 안에 끝날 수도 있고, 이게 굉장히 컴퓨터 성능이나 아니면 사이트가 크다 그러면 몇십 분 이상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재부팅 되거든요. 그래서 재부팅 되면 처음에 로그인 되는 거 그렇게 확인을 해보죠. 자, 잠깐 저도 역시 멈춰놓고 재부팅 되고 로그인 화면부터 확인해 보죠. 잠깐 멈춰 놓을게요. 자, 설치가 다 완료되고요. 알아서 재부팅이 되네요. 그죠? 자, 로그아웃하고 재부팅 되니까요. 좀 기다려보죠. 지금 626페이지까지 했고요. 1-17 했고요. 지금 626페이지 1-17번, 18번까지만 해볼게요. 그래서 재부팅 되고 그 화면만 확인해보죠. 자, 다시 시작하고 있죠. 이제는 이게요. 이 컴퓨터가 전에는 그냥 독립실행형 forest였잖아요. 이제 독립실행이 아니라 이 forest Active Directory 전체의 도메인 컨트롤러 역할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같은 컴퓨터긴 하지만 이제 역할이 완전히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626페이지 맨 밑에 있는 그 주의 표시 있죠. 그런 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바이오스와 NetBIOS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그런 얘기 나오니까요. UPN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부팅 되는데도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뭐 오래 걸리면은 뭐 몇십 분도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처음에 Active Directory를 구성을 하면서 재부팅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재부팅 되고 나면은 교재 627페이지 그림 1-4, 그림 14-16이죠. 627페이지 메뉴에 있는 그림처럼 이제 로그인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너무 오래 기다렸으니까요. 여러분도 여기까지 진행해 놓으시고 좀 쉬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 일단 627페이지까지 진행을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는 구성을 해 놓은 상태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설정을 좀 이어서 할게요. 좀 쉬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